마골님 오셨나요?
안녕하십니까.
생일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하셨던 것 같은데 이제 그저께구나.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아니에요, 선생님. 무슨 소리예요? 지금 며칠이 지났는데.
아 그래요? 구 일, 구 일 아니었나요?
근데 오늘 십이 일인데 열두 시 넘어서.
그러네.
날짜에 깐깐하신 편.
어, 아, 나 마골, 마골님 저기 잠깐만, 나 말 나온 김에 지금 하나 보내드려야겠다.
감가, 감사합니다.
주변 사람 생일은 많이 챙겨주고 그러거든요.
아 진짜요? 아이 갑자기 감, 더 감사해지네 이게. <laughs>
아, 생일이셨어요?
아 네, 그날 일해가지고 그냥 아무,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평일처럼 지나갔었어.
얘는 역시 애매할 때는 고추바사삭이 짱이야.
야, 축구사다. 선생님이 제일 좋아.
아, 마골님 치킨 맛있게 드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이게 진짜로 오네.
아유.
<laughs> 이게 진짜로 오는데요?
아, 저, 저 진짜 많이 드려요. 그, 저기, 얼마 전에는 다른 자동차 좋아하시는 분한테 차량용
어 세상에.
차 사서 줬어?
그거, 어?
차 사줬어?
차를 사줬, 차를
아니, 차 말고 그
형! 형!
사줬다는데?
차량용 그거 있잖아.
어,
그, 이거 뭐냐, 청, 청소기. 그런 거 사주고 그랬어. 그러니까 그 wishlist에 있는 거 중에 찍어서 보내드리는데, 보통?
뭐?
아.
다이슨 청소기?
형, 나 레, 형, 나 랜드로버 하나만.
형.
랜드로만.
저는, 저는 이브이식스요.
근데 차를 뺏겼음.
<laughs>
반포자이 하나만.
아, 형, 랜드로버 싫으면 지프 하나만. 나. 삼백이 형.
나중에 독타, 독타 생일 때 저거 사줘야겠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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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그, 예.
어? 랜드로버 사주신대요.
형,
예.
랜드로버 신발 사줄 거지, 너.
형.
<laughs> 형이래.
나 집, 나 집 좀. 형,
어, 나도, 나도 집 하나만 더 좀 어떻게 안 되냐.
형. 형, 왜 못 들은 척해? 형, 씨, 형.
<laughs>
나성님 제가 선물 카톡으로 보내드림.
삼백이 형 저는 깔끔하게 현금으로 일억만요.
왜요?
보셈.
아이, 주지 마세요.
집 보내드렸음.
뭐야 이게?
이거
집.
진짜 이거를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웃어야 되냐?
내 알집파에 보내줬어.
왜, 뭐, 뭐 보여줬는데? 점 집, 점 집이야, 혹시?
저거 그 저 심지어 그냥 바탕화면에 있는 바로가기 하나 그 찍어서 보내드린 거니까 다 한번 다 안 마셔도 돼.
아, 감 떨어진 거 보니 군대 갈 때 됐나 보네.
<laughs>
<laughs>
쪽쪽야옹.
개부럽네, 씨.
젊은이다, 젊은이.
개부럽.
아 그러네. 내가 제일 어리네 여기서.
젊은이다.
아, 그래도 대단해. 어, 우리나라 사람도 아닌데 자진해서 입대한다는 거 보면.
그니까.
아 진짜 내가 일본인이었으면 바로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바로 뭐? 바로 <laughs> 바로 뭐?
잠깐만. 바로 뭐, 반자이 외치고 가는 거야?
<laughs>
뭐 반자인지는 말 안 했죠?
음. 나 그거 해봤어.
했노?
그 저기 수원에서 도를 아십니까 존나 붙어가지고 일본인인 척 했는데 그 도를 아십니까 시전한 사람이 갑자기 일본어로 말해가지고 눈까지 죽고 덴노에게 반지하고 도망갔어.
사무라이.
와.
아니 진짜 존나 많다니까 수원역에. 정신 나갈 것 같아.
아예 존나 많아. 아, 진짜 많아.
음.
일본어로?
일본어로. 그러고 바로 바로 런하니까 나를 보는 게 아니고 거기서 나한테 도를 아십니까 시전한 사람 보잖아요.
어.
그렇지.
어. 자연스럽게 도망갔어 그냥.
어. 야, 나 도인 그 도라고 해야 될까 아니면 사이비라고 해야 될까? 그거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나 가톨릭 대학교였잖아.
네.
음.
우리 학교 안에서도 전도하고 있다.
잉?
광기다 광기.
아, 저거 진짠데?
<laughs> 광기다.
우리 학교 안에서 뭐라고 하냐면 그걸 하재. 갑자기 그 성경 공부를 하재. 우리는 각 그리고 학년마다 또 이제 신부님들이 따로 있단 말이야. 우리 학년 봐주시는 신부들이 신부님들이
음.
요즘엔 수원보다는 거지 만나는 게 더 빠릅니다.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저 신부님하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러고 있는데 그거 말고 좀 더 깊은 공부가 더 있다고 이러는 거야.
수원역 로터리 근처가 재개발 때문에 구역정화 들어가서 주변이
뭐야 씨발.
와, 그래가지고
아, 깊은 공부. 정신 나간다 이제.
터미나투스 맛.
어 그래가지고 나 정신 나가가지고 개 무서워. 근데 그 사람들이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계속 있었어.
음. 뭐 하는 사람들이야? 학생 학부생도 아닐 거 아니야.
학, 학부생은 아니고 뭐 자기들 말로는 레지던 여기 레지던트 출신이고 뭐라고 하는데 아닌 것 같아.
근데 그걸 팔 년 동안 아니 뭐 <laughs>
성과가 있으니까 있는 거 아닐까요?
무시 무시무시한데?
성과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성과가
없으면
아, 근데 그건 있어요. 신학 쪽에 한번 배웠던 사람이 오히려 딴 데 빠지기도 쉬워요.
음.
그건 맞아요. 어, 저 말이 맞아.
응. 애매한 애매한 믿음이 생기면 더 그래요.
그리고 똑똑한 사람이 한 번 잘못 걸리면 절대로 자기 생각 안 바꾸잖아.
음.
맞아. 어 그래 가지고 막 저기 뭐지? 옛날에 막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막 그 월북? 가방끈 긴 사람들이 막 넘어간 경우도 많고 그렇다고 하더라고.
맞아.
다 그런 건 아니겠지.
그러니까 저, 저런 거 저런 거 누가 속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진짜 잘 속더라고.
음. 본인만의 확고한 믿음이 있어서 그런 건데.
그러, 그렇게 내 친구가 학원 강사를 이 년 넘게 해놓고 보이스피싱을 당할 뻔했지. 다음.
주변에 "도를 아십니까?" 딱 걸렸을 때 주변에 신라호텔 있으면 좋겠다.
<laughs> 저기서 하-
밥 한 끼 밥 한 끼 얻어먹게요.
밥 한 끼 얻어먹게.
"제가 좀 배고파서 그러는데."
저기 저기 저기서 차 한잔 사주세요.
하면.
근데 예전에 내가 만났던 도인들은 다 밥 달라고 하더라. 씨발놈들.
나 돈 달라 그러던데?
왜 달라고 하는 거야 근데?
나 아니 나 갑자기 헌금하래 나보고.
<laughs>
저 헌금 안 들고 다니는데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은 더더욱 믿음이 필요하대.
아니 이게 뭐 교인들이야 걸인들이야?
어.
어린들인데.
그러니까 교인 겸 거린인 게 내가 나 그 남부터미널 살 때 주변에 어 그 뭐야 그 정성을 들이라 이런 말을 진짜 많이 하는 애들이 있었거든.
음.
남부터미널에 진짜 걔들이 쫙 깔려 있어. 교대 쪽에.
음. 음.
걔들이 어떻게 하냐면 내가 그때 오피스텔 살 때였거든. 자취방에 학교 다니면서 벨을 눌러. 그래가지고 누구세요? 이래- 그래가지고 밖에 그게 보이잖아. 누구세요? 이러면 노인 요양 뭐 요양원 뭐 만들고 있는 무슨 재단이라고 합니다.
저는 여호와의 증인, 몰몬교회까지 다양한 파생기독교도들과 만나봤는데 제일 충 본진도 순복음 쪽이라 옛날 이단이었음.
이렇게 만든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한 천 원, 이천 원이라도 지금 제가 성금 받고 있습니다. 이러더라고. 그때 맨 처음에는 그냥 워낙 그 뭐가 보, 뭐 해 보여가지고 그냥 아, 네, 그리고 내가 문 열고 나와가지고 그냥 딱 천 원만 딱 줬어.
이단 매니아.
줬는데 내 문 뒤에서 난 만두를 굽고 있었단 말이야. 그랬더니 갑자기 문 앞에서 존나 뻗팅기면서 아, 지금 뭐 저녁 준비하고 계신가 봐요. 이러면서 왜 좀 만두 먹으려고 하니까 아, 그러면 같이 혹시 식사 가능할 거예요? 뭐 이지랄 존나 하는 거야.
어? 아 이 소중한 만두를 같이 나눠 먹으라고. 안 참을 수 없는데.
어, 진짜로 있어요.
만두.
어 이천구 년쯤인가 남부터미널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거지촌.
만두 만두콘.
선 넘 선 넘네.
만두콘.
서 선 개 넘어 가지고.
만두콘은 이방고를 슬프지 않게 하기 위해 버텼다.
야 그다음에 길 가다가 똑같은 사람한테 내가 잡힌 적이 있다. 근데 그 새끼가 내보고 나보고 뭐라고 했는지 아냐? "혹시 예전에 봤던 분 아니에요?" 이러더라고. 그래 가지고 "아니요. 잘 모르겠는데요." 이러니까 "아닌데. 이 피부 안 좋으신 거 보니까 제가 봤던 분 맞는데." 이 지랄하는 거야. 아구창 개새끼 진짜.
미친놈. 아미 씨. 아,
나 그때 지금보다 피부 훨씬 안 좋았거든.
아 미친.
약간 뒤틀린 뒤틀린. <laughs>
아, 개웃기네.
어 미친놈인 줄 알았어.
어 오 오 오우도발 세워
어 그러니까 바 바로 그 원인 원인치 펀치 이게 손 악수하는 줄 알고 손을 잡으려고 손 가까이 갔더니 원인치 펀치를 빡 꽂아 버리더라고 미친놈이.
바로 바로 도전.
골 때리네.
저거잖아. 아, 실례지만 좀 못생기셨네요.
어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이런 말 하면 안 돼.
이런 말 하긴 좀 죄송한데.
아니
어 어 진짜 와.
개빠으셨네요. 이런 거랑 똑같잖아.
개웃기네 진짜.
어. 거기가 길가가 아니었으면 나 아구창 날렸어 진짜로.
음.
<laughs>
어질어질하다 벌써. 자, 아버님 목사님이라 가지고 이런 얘기 들으면 더 그래. 보통 보통 이제 그냥 길거리에서 전도하는 사람들은 아, 저 아버님 목사님이세요 그러면은 아 그러시군요 하고 그냥, 그냥 간단 말이야. 도를 아십니까? 약 물고 개지랄을 해요.
어디든 어떻게든 파고들려고 지랄해.
응.
걔들이 정말 '너무 끈질기구나.'라고 깨달았던 때가 언제냐면 그때 뭐냐면 그때 내 여자친구가 이천에 살았거든. 근데 여자친구랑 그날이 헤어지는 날이었어.
진짜로 진짜로 기가 좋아 보이시나 보네.
내가 어.
하신 거 보면. 뒤에 아우라가 있나 봐요.
어떤 날이냐면 내가 차이는 날이었어 그날이.
음.
아 아 아.
무려 내가 차이는 날이었거든. 그래 가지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얘기를 하자 해서 내가 사정사정을 해서 버스를 타고 내려간 날이었어. 걔 알바 끝나기를 기다리면서 그냥 그 길가에서 구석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는데 갑자기 오더니 아 인상이 너무 좋아 보인다고. 그러면서 내 내가 팔에 인제 사마귀가 한 일곱 개 있단 말이야.
음.
아 이게 조상님들이 덕을 쌓으시면 이렇게 팔에 사마귀가 나는 거라고. 이게 다 그 성은 같은 거라고 막 그러는 거야.
칠성구다.
그래 제 그래 가지고 어 비슷하게 있어 진짜로.
저거야? 북두의 권이야?
어 그래 가지고 내가 그냥 거기다 대고 그냥 말했어. "저 오늘 여자친구랑 헤어질 것 같아 가지고 온 날이니까 기분 존나 더러우니까 말 걸지 마세요."라고 그냥 말했어. 근데 그래도 안 가고 옆에서 계속 이빨을 까더라고.
원래 그래. 어 진짜로.
아. 아 화가 많이 나셨구나.
음 아구창 날아가
화가 나기는 내가 지금 차이게 생겼는데 뭐가 화가 나 미친년아 이러면서.
속으로는 진짜 온갖 쌍욕 다 받고 싶은데 북두 백년권을 바꿨어야 됐네.
어.
왜
몰라 그래서 서울 살 때는 진짜 일 년에 두 번씩은 만났던 것 같아. 옛날에 고등학교 때 가지고 울산 살 때까지는 만난 적이 없는데 아 울산에서도 만났다.
이렇게 많이 만나?
삼수 끝나고 삼수 끝나고 집에 내려와 가지고 밖에 산책하는데 만났다. 맞다.
되게 되게 도를 아십니까에 많이 당했는데?
진짜 진짜 기운이 좋으신 거예요 진짜로. 원래 리얼 팩트로다가.
아씨. <laughs>
놈이라더라 맞아.
와, 나 생각해보니까 나 도인 또 다른 데서 만났다. 부산에 이천십삼 년인가 사 년에 그 아리 낸도 나왔을 때 기억하냐?
음. 아, 알아.
그때 티에스엠 부산에 와서 대회했거든?
어.
그래서 부산에 친구랑 둘이서 놀러 왔단 말이야. 그러다가 오락실에 들어갔어. 오락실에서 미친 도인 만났음.
별별 데 다 있네. 길거리도 아니고 오락실에 있 뭐 터미널이나 뭐 지하철 이런 데서 만나는 거면 쪼끔 이해를 하겠는데 오락실엔
들어와서 하는데
이거
거기 거기는 거기 왜 가 있었을까요? 그 사람은?
철권하고 개 맞고 있는데 와가지고 아, 도를 깨달으시면 기원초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믿었을 텐데.
씨.
그럼 바로 그냥 어떻게 하면 쓸 수 있죠?
그거 할 수 있다고 하면 도를 좀 알아야지.
음.
<laughs>
음.
바로 알아야지.
당신은 delay를 캐치할 수 있습니다.
방금 전 앉을 수 있었는데 조상님의 조상님의 덕이 부족해서 중단이 하단으로 막아지고 말았군.
<laughs> 아, 씨.
I'm back.
오셨습니까?
예.
아니 맞
고딩 때 집 가는 중에 아줌마가 붙잡고 뒤에 증조부님이 보인다길래 증조부님 살아있다니까 곧 돌아가실 거라는 거임. 나 웃겨서 내 경찰 부르게 하고 달려감.
저건 뭐야? 진짜.